입질, 입질, 입질. 아, 입질, 입질. 근데 <laughs> 노래미 같아. 노래미, 노래미. 어? 묵직한데?
에이, 내가 참돔밭에다 넣어놨는데 뭐 놀래미가 나와.
어, 사이즈 커.
오, 뭐야, 바닥이야?
어, 뭐야, 바닥인가? 아니야, 고기야, 고기야.
아니야, 이거.
커, 커.
우와, 이렇게 준비해.
뜰채, 뜰채. 어, 너무 커가지고 <laughs> 바닥인 줄 알았어.
아우, 설레는데?
고기 떴다.
야, 저쪽으로 갈까? 사이즈.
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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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상관없지 마.
아, 노래미야. <laughs> 아, 속았어, 속았어. <laughs> 아, 와, 씨. 바닥인 줄 알았어, 이걸. <laughs> 참. 와.
그래도 장대가 아닙니다, 이게.
참. 아이고, 깜짝아, 씨.
사이즈 좋네.
아, 아직도 심장이 두근두근.